안녕하세요 여러분, 애츄입니다. 지직. 오늘은 여러분 들려요? 어쨌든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 내 목소리 들려? 여러분? 왜? 어?
나 아까
어?
여보세요?
내 영상.
잠깐만, 잠깐만.
어? 예.
너 영상 보고 있었거든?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애츄입니다. 이제 브롤을 한번 해볼 건데 지난번에 찍었던 영상이 통으로 날아가갖고 다시 찍어야 하는 상황이 왔어요. 그래갖고 좀 다시 찍을게요. 목소리가 안 나와도 좀 이해 부탁드립니다. 응, 말해.
야,
응. 뭐?
나 아까 너 영상 보고 있었거든?
응. 어.
근데 너 바보냐?
왜?
이탈리아 브레인로 그걸 씨.
그게 왜?
그거, 근데 내가 거기, 너가 그 댓글에,
어.
너 영상 댓글에,
어.
100코인이 있는데 뭐 하는 짓이지? 이렇게 했잖아.
어.
근데 거기서 뭐냐, 라바카 사투르노 사투르니카 그거 나왔을 때, 와, 한우 맛있겠다 이러던데, 너.
응. 접.
좀,
한우랑 오리고기랑 개구리 다리랑. 어, 욕 쓰지 마.
너
그게 욕이지.
10원. 야.
어.
네.
정화할 땐 되도록 욕은 쓰지 말자.
야.
내 슈퍼킥이 날아갈 수도 있다.
너 영상을 지금 아직도 보고 있었어?
아니? 어. 안 돼! 안 돼! 여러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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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야! 어.
있거든?
뭐 눌렀는데?
게임이라고 했거든.
어, 닌텐도 또는 게임.
어. 근데 그거 누르더니 100인데?
어, 당연하지. 너가 할 거니까. 20대 50이야. 또 영상 찍고 있어.
너
어! 살려줘요!
여러분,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알려줘. 아! 왜 보고 싶어? 알겠어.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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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 근데 내가 유튜브 영상을 일부러 보고 있는 거야. 아! 폭파당했어요. 아니, 목소리 녹음하고 있다니까, 난. 난 목소리 녹음하고 있으니까 영상이 전부를 보고 있는 거나 다름없는 건데 알려줘요, 알려줘. 다시 또 내가 골을 넣는 것이야. 내가 골을 넣는 것이야. 또 내가 골을 넣는 것이야. 다음 영상에 봐.